음.
네.
우리 우선 이미 우리를 알겠지만 각자 인사 부탁드릴까요?
네네. 예, 예. 네, 안녕하세요. 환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브라이언입니다.
어, 아, 음.
어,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저희는 이제 우리 팬분들이 올 거라고 미리 어, 예상을 했고 어, 당연히 뭐 우리 팬들 오겠죠. 다른 가수 팬들 이거 뭐예요?
네.
아, 예. <laughs> 갑자기 뭐 웃긴 사진 있나 했네. 근데 이렇게 남자분들도 오셨으니까 너무 저는 그런 거 보면 되게 감동받아요. 남자분들도 우리 음악을 좋아해 준다는 게 아니면 여자친구들이 데리고 왔나? 남자분들은 그럼 오고 싶어서 오셨어요? 아니면 여자친구가 데리고 온 거예요?
음. 그냥 뭐, 그냥 들리셨네요.
네, 가만히 계시네.
네. 어, 그, 우리, 아까 함성 소리가 작다 그래가지고, 브라이언이, 음, 조용하게 뒤에 막 클라이맥스에 부르는데 계속 소리를 지르셔가지고, 어, 예.
아, 그 힘들었어요? 미안해. 앞으로 환희 노래할 때는 가만히 계세요. 소리 지르지 마시고요.
아, 그게 아니고, 예, 아니, 팬분들 저 목 쉬실까봐.
네.
예.
역시 배려.
농담입니다. 농담. 아, 이제, 왜냐면 계속 불러야 되니까, 노래를.
네. 그죠.
예. 오늘 아무튼 이렇게, 어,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굉장히 소극장에 우리 좀 같이, 같이 노래하기도 쉬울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리고 또 저희가 또 여기 팬분들 목소리도 잘 들리니까 솔직히 큰 콘서트장에서는 이렇게 뭐 질문하면 너무 안 들리거든요, 저희가.
네.
근데 여기서 한번 우리가 오늘 이렇게 노래도 하고 어 여기서 뭐 저희가 이제 진행도 하겠지만 저희끼리 저희가 또 여기 오신 분들에게도 저희가 질문할 수도 있으니까요. 네, 솔직히 이런 자리에서 질문하기 편해요. 좀 아늑하고 네, 또
네. 아, 사실 지금 시간이 2시 20분.
뭐 라디오예요 갑자기.
사실 이 시간에, 왜냐면 이 시간에, 아, 노래 부른 적이 없어가지고, 네.
갑자기 오랜만에 그거 같아. 5분 라디오. 몇 시라고요, 시간?
2시 20분 정도 됐는데, 이 시간에 노래 부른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사실 좀, 어, 예, 좀 힘들긴 한데, 여러분들 좀, 어, 이해해 주시고, 어, <laughs> 오늘 그 우리 팬분들도 많이 오셨지만, 팬분들 말고도, 어, 저희 팬이 아니신데도 여기 오늘 VIP로 와주신 분들이 있어요.
아, 네. 힘들죠. 지금은 이제는 목 푸는 시간이잖아, 원래. 네.
그쵸? 네, 네, 그쵸.
그분들 손, 우리 팬 말고 오늘 VIP로 오신 분들 손 들어주세요.
예. 손, 어, 되게 많으세요.
오.
예.
오늘 당신들의 마음을 내가 사로잡을 거야. 네. 그냥 멘트 해봤습니다.
예. 네.
네, 재미없죠?
괜찮네요.
예. 재밌어요? 아, 썰렁한 개그 하면 안 되는데 이미 날씨가 추운데 더 춥게 하면 안 되죠.
음, 날씨가 오늘 너무 춥죠?
안 춥다고요?
아, 여기는 안 춥죠?
여기 안에는 안, 날씨 밖에 건물 안에 말고 예.
네. 예.
안 추워요? 네, 그럼 이따가 티셔츠만 입고 밖에 계세요. 두 시간 동안. 네. 그 영상 제가 찍고 올릴게요 인터넷에. 네.
강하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오셔서 저희 플라이투더스카이와 그 즐거운 시간 보내야 되니까 제가 계속해서 음악을 들드리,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이제는 큰 콘서트도 계속 하- 했고 또 계속 어, 할 거지만 저희는 항상 규칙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노래하는 동안에 가만히 계신 분들이 있으면요. 저희가 싫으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노래 부르시고 어, 오늘은 댄스곡은 아쉽게도 없지만 아, 둘이서 어떻게 춤을 춰요?
네. 아,
그거는 또 또라이들이지.
아니야, 우리는 그 저기 그 뭐야 어, 콘서트도 그리고 많이 했었잖아요, 그죠? 어, 근데 오늘은 좀 약간 느낌이 분위기가 어, 굉장히 진중한 노래를 좀 많이 불러야 될 것 같고 감성적인 노래를 많이 불러야 될 것 같아요. 어, 댄스를 보시려면 콘서트 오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아 그렇게 춤추는 거 좋아하세요 저희?
23, 예, 23, 24, 25 경희대에서 어, 저희가 어, 콘서트를 합니다.
그렇죠.
금이랑 함께. 예.
금이가 누구예요?
금이.
아, 그 여성분 우리 포스터에 나온 그 여자분.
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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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우리가 너무 말만 하면 그러니까 노래를 이제 좀, 어, 물 드신 다음에 브라이언이 먼저 시작할 것 같아서 왠지 노래가.
오. <laughs> 네, 그럼 들려드리겠습니다.